다리 완성! 다리를 만들었어, 내가. 아, 지금 너무 행복해. 아, 휴, 잠깐 쉬었다 가자. 삼적대. 아! 아, 씨. 아, 하나 덜 캤네. 미치겠다. 연사 갈기면은 애들 다 죽죠. 오케이. 밤 이겨냈어. 아! 씨발. 아, 좀 죽어. 제발. 아, 제발 죽어. 빨리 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벗어나, 벗어나. 다리 만들었으니까 체험하러 가야지. 아, 가자, 이제. 건너가보자. 이거 식물 좀 캐자, 그러면 온 김에. 아, 드디어 진행이 되는구나. 캐주고. 아, 저 도로 만드는 것 때문에 힘 다 뺐어. 오, 맛있어. 새로운 몹 없나, 여긴? 어, 야, 맵 끝인데? 뭐야? 어, 야, 맵 끝이야. 우와, 맵 끝이 있음. 아니, 나 그래, 맵 무한하게 펼쳐져 있을 줄 알았는데 맵에 끝이 있네? 의외로? 빨간 약을 먹었어. 맵에 끝이 있었다는 거임. 아, 집 가야겠다, 이제. 시간이 좀. 비 온다. 빨리, 빨리, 빨리. 과연! 따! <gasps> 오! 미친 4tier 작업대까지 있어. 그리고 포탑. 고급 수리 터렛. 오, 알루미늄. 야, 알루미늄도 제작할 수 있어. 야, 씨, 이제 화산지역 가서 파밍하는 거구나. 벽은 장갑 판문. 야, 강화 콘크리트 벽. 수력 발전기? 뭐야, 전기는 뭐야? 태양광. 아, 전기 작업도 해야 돼. 야, 씨. 이거 러스트잖아. 씨봉방 거. 로켓 런처? 와, 너무 재밌겠는데? 와, 재밌겠다. 이제 저기 화산지역 탐험하러 가자. 오! 야, 꿀팁 발견. 물에서 올라올 때 샷건 쏘면은 빨리 올라올 수 있어. 신기술 발견.
안 자라나 더? 오! 야호! 한번 이걸 만들어봐. 오케이. 와, 캐지는 속도 봐. 미쳤다. <gasps> 돌 볼까, 돌? 야, 모르겠다. 와, 엄청 많은데 이거? 애들? 아, 잠만. 어우, 아파. 아씨, 어. 와우. Hey, hey, hey. 진정해. 너무 흥분했어, 지금. 근데 확실히 흙은 빨리 캐진다. 그 외의 것은 모르겠는데? 근데 알루미늄 어떻게 캐야 돼요? 화산지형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이렇게 캐주고 가보자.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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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광석 보소? 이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서 철을 캐자꾸나. 어? 이야, 좋은데? 후. 네, 땅굴을 덮어도 새로운 관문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보니까. 가보자. 그냥 한번 속는 셈 치고 땅바닥 더 파러 가보자. 오, 석탄. 어우, 야. 올라가야 돼, 이제 올라가야 돼. 안 돼. 그만 캐. 넌 가야 돼, 이제. 오! 잠깐만. 오! 씨발! 아! 좆됐다. <laughs> 일단 알루미늄이 없으니까 알루미늄 관련된 건 못 만들고, 일단 알루미늄은 어디서 캐냐가 문제인데 화산지대 한번 들어가 보자. 화산지대 올라가서 새로운 몬스터 한번 뚫어봐. 그래야 뭔가 진전이 될 것 같아. 놀랍도록 단단한 재료라 발굴을 할 수 없습니다. 채굴을 할 수 없습니다. 놀랍도록이 씨 개웃기네. 놀랍도록 단단하대. <laughs> 여기 안에 들어가면 뭐 있지 않을까? 놀랍도록 단단한. 씨. 놀랍도록 강력한데? 어우씨.
아, 잠깐만, 눈 가려워. 됐다. 비가 오는데? 잠만. 가도 괜찮겠지? 오, 얘다, 얘, 새로운 얘. 갑바, 단단한 거. 너구나, 새끼. 야! 아파, 아파. 오씨, 잠깐만. 아! 씨발. 아, 저장 한번 할걸. 가자, 다시. 개새끼. 저장. 여기 나오지 않나, 이제? 슬슬. 슬슬. 어? 뭐가 있는 거지? 야! 야, 뭐 떨어지는데? 가루 괜찮은 거야? <gasps> 뭐야? 야! 씨발! 뭔 보스야, 이건 또. 300, 300, 300. 피다는 거 아님, 쟤? 바본가? 오씨. 잠깐만, 뇌정지였어, 나. 와, 씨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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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잠만, 잠만, 잠만. 야, 너무 아파.
어씨. 잡았어. 와. 퍽! 겁나 세. 개새끼 뭐야 넌. 가시 이거 하나 두 개 더 모아야 되는데. 야씨. 여여여여여여여여. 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어우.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하나만 더 얻자. 그럼 갑옷 만들 수 있어. 내려올 때 샷건으로 심리전 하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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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껍질 하나 더 얻었어. 가자. 빼 빼 빼 빼. 올라가. 도망쳐. 어이씨, 왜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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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이래. 오, 빨리 내려가자. 오, 행복해. 아, 다행이구만. 살아서 돌아왔다. 한번 너 만들 수 있는 거 한번 찾아볼까? 그리고 이거 검은 가시 괴물 갑바. 그 좋다 좋다. 입는 데미지 4% 감소. 이것만 뭐 말 다 했지. 이거 얻으려고 내가 족뱅이 쳤는데. 그래서 알루미늄은 어디서 얻음? 아, 야, 근데 아니 진짜로 비가 너무 많이 와. <laughs> 말이 돼? 뭐 식물도 키워야 돼? 와, 너무 빡세다. 알루미늄만 얻으러 가보고 오늘 마무리하자. 알루미늄만 얻으면 다 얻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야, 쟤네들 오는데 갑자기? 아까 잡았던 애들? 생각해보니까 쟤들이 여기로 올 줄은 몰랐네? 어? 잠시만. 야, 몬스터들이, 화산 애들이 올 줄은 몰랐지. 하, 잠시만. 야, 좀 위험한데? 오. 야, 그래도, 안 좋지는 않은데, 아니, 너무 단단해, 애들 갑바가. 야, 어우, 야, 포탑 부서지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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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야, 미친 새끼. 야, 야. 와, 잠만. 더 빡세졌어, 이거. 아, 집을 옮겨야 돼! 아직 그 정도는 아닌가? 막아볼만한데, 포탑이 깨지기 시작했다는 거는 좀 막기 힘들다는 거임. 이제 샷건의 힘을 발휘할 시간이 왔다. 으씨. 와, 깼다. 하마터면은 죽을 뻔했어. 일단은 알루미늄을 빨리 찾으러 가자. 알루미늄 캐려면은 화산지대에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보니까. 올라가. 아, 그래도 뭔가 좀 고여지고 있어. 보법이 달라짐, 이제. 점프랑 공격키 누르면은 이렇게 빨라집니다. 오케이. 알루미늄만 캐면 된다. 어, 뭐 졌는데? 에너지 보석. 잠시만. 오! 씨발, 아! 좆됐다. 어떡해. 씨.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아니야, 침착할 수가 없어. 여긴 아니야. 아, 여긴 아니야, 진짜. 씨. 이건 아니야. 와, 씨발. 뭐야, 이건 또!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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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와, 죽을 뻔했다. 야, 근데 밤에 벌까지 오면 나 우리 집 초토화 되겠는데, 진짜? 그니까 벌 잡은 보석, 그건 어디서 쓰는 거지? 설마. 씨발! 나 아직 3단계 테크도 다 안 뚫고 벌 잡은 거야? 벌이 4단계 테크였나 본데? 여기서 쓰는 게 안 보여. 와, 야, 큰일 났다. 야, 근데 이번 밤 대비 좀 빡세게 해야 되는데? 빡세게 해야겠다, 이거. 잠만. 탑. 엄청 설치해.
자동 수리 터렛. 미치도록 가라. 와! 씨발. 잠시만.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잠깐만. 비상. 야, 비상. <laughs> 씨발. 아! 나 어디 있어? 캐릭터가 안 보여. 오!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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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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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씨, 꿀벌. 죄송해요, 형님들. 아이고. 꿀벌 넣지 말아줘, 제발. 아. 와, 잠깐만. 아, 꿀벌. 꿀벌 넣지 마. 아. 조졌네, 씨발. 씨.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피라냐야, 제발. 아, 야, 다 부셔졌어, 포탑. 야, 여기는 왜 뚫렸냐? 와, 미치겠다, 진짜. 야, 씨. 잠시만. 포탑 다 깨졌다. 씨발. 좆된 거 같아요. 나 내일 올래. 나 오늘 못하겠어. 아, 살려주세요.